출발 지역이 A야. A에서 갈 수 있는 데가 B도 있고 H도 있고 D가 있는 거지.
18강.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건 끝난 거니까 동그라미 치자고. 근데 잘 봐. 동심원이니까 이쪽이나 이쪽이나 방향만 다를 뿐 하는 방법은 똑같겠지. 얘하고 얘는 세트예요. 얘네도 적어. 세트야. 모양만 다를 뿐 하는 방법은 똑같아서야.
네.
자, 그러면 여러분이 여기까지 표시하세요. 요건 할 필요 없고 내가 조사할게. 이거 여기까지 온 거지. 그럼 B에서 갈 수 있는 데가 몇 군데야?
2,
두 군데밖에 없어. E하고 C. 그럼 E 조사하면 되겠네. 다르니까 그냥 조사해야 돼. 세트가 아니야. E에서 요렇게 요렇게 있지.
1,
그럼 H하고 F가 있는데 이건 세트야 아니야? 어차피 여긴 끝났으니까 놔두면 돼. 그럼 여기 F 왔어. F에서 갈 수 있는데 몇 군데야?
2,
두 군데야. 누구하고? C하고 G야. 되니?
네.
자, C로 왔다고 어차피 이건 달라. C로 오면 B로 못 가. 그러면 D로 와야 돼. 한 가지밖에 없어. D에서 A 못 가. 처음 위치니까. 그럼 누구밖에 없어?
G.
응?
아,
아씨, 이건 뭐야. 그냥 H로 가야 되네. 그치? 끝났어.
네.
여기까지 왔으니까.
음,
다른 데 못 가. 열로 가면 열로 갔다 와야 돼. 그러니까 H로 가면 끝나. 자, 그 다음에 C로 오면 어디로 와야 돼? C로 오면 무조건 D밖에 없어. B는 못 가니까. D에서 누구? G. 다시 H에서 끝났지. 잘 가! 잘 가! C에서 볼게, 이제. 얘가 이렇게 오고 이렇게 온 상태야.
네.
그럼 C에서 갈 수 있는 데가 몇 군데야?
두 군데.
누구하고 누구? F 아니면 D지. 근데 이것도 다 다른, 이건 짧고 길잖아. 그러니까 따로따로 해야 돼.
네.
자, F에서 갈 수 있는 데가 어디야? E가 있고 G가 있지.
네.
근데 이건 굳이 같은 세트로 묶을 필요 없지. 거의 다 왔으니까. 그냥 해도 되잖아.
그래요?
네.
세트는 맞아.
네.
하지만 여기로 가면 뭐야? H지. 잘 가. 끝났어. G로 왔으면 D 가, 못 가? 못 가.
못 가요.
그냥 H로 가야 돼. 됐니? 자, 이번엔 내가 여기까지 온 상태야.
네.
D.
네.
D에서 갈 수 있는데 어디야?
7,
G밖에 없어.
네.
G에서 갈 수 있는데 몇 군데야? 지금 이렇게 여기까지 왔으니까 G에서 갈 수 있는 두 군데밖에 없지.
네.
누구? H 끝나거나 F지. F에서 갈 수 있는데 어디야?
2,
여기 못 가.
이,
E밖에 없어. 그럼 다시 H에서 끝나야 되지.
어,
다 한 거야. 완벽히 빠질 게 하나도 없어.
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얘가 몇 개라고? 일곱 개. 그럼 세트 몇 개? 두 개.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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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마지막에 하나 있지. 답은 15개예요. 필기.
아, 아쉽다.
와우.
오, 거의 다 풀었네요.
예전에 이거 저기 만원빵 했는데 맞춘 놈이 하나도 없었어.
아, 18, 18 나왔는데?
만원 빵 하면 뭐요? 모르는데. 에? 10만원 빵 하면 맞출 것 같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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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했는데 18 나왔어가지고.
100만원 빵 하면 뭐 맞출 것 같아? 그랬더니 찍는 거야. 선생님 14, 15, 16. 다 하면 되지. 1서부터 100 사이에 있어요.
72라 했는데. 연이가?
음.
응, 연이 미친놈이야. 아까 나 미친놈이야.
이게 책에 없어. 원래 얘도 중요한데.
중2 좀 커, 이제.
요 두 개를 집에 가서 꼭 익혀와.
네.
네.
여기에 다 들어가 있어. 수학에. 봐. 세트, 곱의 법칙, 합의 법칙 다 있는 거야.
와.
세트.
세트.
이거 고등학생 중에 맞춘 애가 만약에 30명 중에 하면 두세 명밖에 안 나와요.
와.
그러니까 연습해놔요.
세트 W지.
자, 852번 할게요.
아, 아.
안 돼.
방학 때는 2시간씩 합니다.
네?
수업.
너무 좋아요.
머리가 안 돌아가요.
너무 좋아요.
라고 할 뻔했어요. 1시간 반 합니다. 그냥.
와.
아, 근데 저희 그럼 지금 몇 시간 하는 거예요?
네, 지금 그래도 시간이 좀 남을 것 같아. 1시간 반.
아, 똑같이 방학 때도 하는 거예요?
수학이 3시간이지.
와.
네?
오, 우리 좀 멋있다.
아, 우리 3시간이구나.
이 오빠들을 이기려면 3시간씩 해야 니네가
와.
아니어도 되는데. 아, 이게,
8명의 학생 중에서 회장 1명, 부회장 1명, 총무 하나. 자, 8명이 있어요. 자, 회장을 뽑을 거고, 부회장을 뽑을 거고, 총무를 뽑을 거야. 이렇게 써놓으면 돼. 회장들 몇 놈이 덤벼? 8명.
네.
네.
그 중에 A가 있고 B가 있고 C, D, E, F, G, H인데 H가 됐어.
F, G, H, O.
그럼 부회장이 몇 명이야? 될 가능성이 7명.
일곱 말.
여기는 6명.
여섯 명.
다.
오.
뭐 깔끔하게 쓰면 이렇게 쓰면 되지. 8 permutation 4.
오, 쉽다.
오, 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오는 건 드물어. 그러니까 쓰라고 하는 거야. 물론 이거 공식에 맞긴 하지만 오히려 이 방법이 더 많이 쓰여.
음.
853번 볼게. 숫자가 뭐 있어? 1, 2, 3, 4, 5 있는 거 맞아?
네.
네.
자, 그 중에 세 자리 자연수야. 하나, 둘, 셋. 여기 몇 놈 덤벼?
오,
5놈.
다섯 놈.
그 중에 3이 왔네? 그럼 3은 이제 못 써.
네.
여기 몇 놈 와?
네 놈.
네 놈 오겠지. 그럼 요 중에 4가 왔어. 그럼 여기 몇 놈 와?
세 놈.
셋.
세 놈. 물론 이렇게 할 수도 있다. 좀 이게 답이 이건데 물론 거기다 써놔. OP3라고. 답은 60, 100, 아, 얼마야? 120이지? 아니 60, 60. 근데 좀 바꿔볼게. 이거는 다른 문제인데 갖다 쓴 거 또 써도 된대요. 이렇게 바꿨어.
오.
갖다 쓴 거 또 써도 된대요. 그러면 다시 물어볼게.
여기 몇 가지야?
다섯 가지.
5가지. 그 중에 3이 왔어.
네.
여기 몇 가지야?
다섯 가지.
그렇지, 그렇지. 왜? 또 써도 되니까. 여기도? 아, 이렇게도 풀 수 있는 거야. 125, 이게 답이야.
어, 힌트가
얘가 좀 달라지는 거야. 예, 지금은 5P3예요.
오케이.
자, 짝수의 개수야. 특별히 이거에서 짝수의 개수. 짝수가 되려면 어떨 때 우린 짝수라고 불러? 요 자리가 누가 왔을 때 짝수야?
짝수. 아니, 아니요.
짝수가 올 때지. 그럼 짝수 올 수 있는 게 누구 있니?
2, 4.
그럼 여기 가능성 몇 개야?
두 개.
두 개죠.
두 개.
그 중에 2가 왔어요. 그럼 여기 올 수 있는 거? 여기부터 잡아야지. 몇 개?
네 개.
4개.
네 개.
그 중에 5가 왔어. 그러면 2가 오고 5가 왔으면 여기 몇 놈이 덤벼?
세놈.
3개. 답이야. 24.
어,
그렇게 푸는 거예요. 여기가 기준이 먼저예요. 주어진 데가. 그래서 지금 너희들은 이거를 표현해주면 돼. 그리고 순서가 있다 보면 공식 쓰고. 근데 얘기했지. 처음에는 공식대로 나오는 게 거의 없어. 응용되는 것만 나와. 아까처럼 뭐 다시 더 쓴다든가 짝수라든가 홀수라든가 이런 식으로.
네.
자, 855번부터 4개의 문자 A, B, C, D가 있어요. A, B, C, D가 있는데 나열을 하래요. 하나, 둘, 셋, 넷. 여기 몇 놈 덤벼?
네 놈.
네.
네 놈, 세 놈, 두 놈, 한 놈.
한 놈.
그럼 알면 오면 되는 거지.
네.
자, 856번 볼게. A가 맨 마지막이야. 하나, 둘, 셋, 넷. 조건이 붙어있지. A가 오니까 여기 한 가지야. 한 가지. 근데 여기가 올 수 있는 거야. A가 이제 선택이 됐으니까 몇 가지야? 세 가지, 두 가지, 한 가지. 답은 6개. 이해됐니?
네.
네.
자, 857번 봐. B와 C가 이웃하여 나열하는 방법. B와 C가 이웃해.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묶어요.
숨으라고 그래. 자, A하고 B하고 D를 놓고 C는 뒤에 숨어.
어,
그러면 이거를 나열하는 방법이니까 하나, 둘, 셋, 네 개지.
네.
근데 한 묶었으니까 세 개밖에 안 보여.
네.
그럼 여기를 3, 2, 1인데 얘가 짠 하고 나서 지네끼리 움직이면 되지. 2패. 이해돼?
네.
그래서 12가지야. 이해됐어? 좀 어려워?
네.
한 번 더 할게.
음,
자, 요거 한 상태에서 뭐 놔둬. 색칠하기를 좀 해봐야 좀 이해가 돼.
나쁘지 않아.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고 D가 있고 E가 있는데 5가지 색깔을 모두 다 칠하는 방법이야. 빨, 주, 노, 초, 파. 총 몇 가지냐 이렇게 물어볼 거야.
이거.
응?
자, 그러면 여기에 지배자가 좀 있어요. 영향을 주는 놈이 있어요. 이웃하는 경계는 서로 다른 색깔을 칠해야 돼요. 그러면 누구부터 칠할 거냐고 물어봐야 돼.
A.
A는 몇 군데 다 왔니?
네 군데,
네 군데.
네 군데. B는 두 군데, C는 세 군데, D는.
두 군데, 세 군데, 세 군데.
세 군데.
물론 A가 아니어도 답은 똑같이 나와. 근데 여러분이 할 때는 항상 지배자를 찾아. 영향을 많이 주는 새끼 A예요.
음,
어,
그 다음에 C 아니면 D예요. 그럼 순서대로 해. B랑 이렇게 칠할 거야. 자, A에 칠할 수 있는 거 몇 가지야?
음,
다섯 가지.
빨간색이 있고 주황색, 그때 마다마다 반복되는 거지.
네.
그러니까 여기 다섯 가지. 그 중에 빨간색을 칠했어요. 요 같이 그림에다 적어. 종이 위에다가.
네.
색칠하기, 색칠하기. 오, 벌써 10시요?
네. 네, 벌써 10시예요.
어,
뭐요, 씨. 얼마나 했다고? 아이씨!
어이구, 슬퍼요.
열심히 하자. 자, 그럼 이제 누구 칠할 거야? 빨간색을 칠했으니까 누구는 못 칠해, 이제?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은 못 칠하니까 하나, 둘, 셋, 넷, 네 가지 있겠네? 아, 여기 주황색 칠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 칠할 수 있는 게 몇 가지야? 이게 빠르다. 그럼 여기 몇 가지야?
네.
세 가지지. 그 중에 노란색을 칠했어요. 그럼 이제 B 칠할 수 있지. 단 다섯 가지 색깔을 다 쓰란 말 안 하니까 경계만 다른 색깔만 칠하면 돼. 자, 여기 칠할 건데 여기 몇 가지야? 누구 빼고? 자, 원래는 이렇게 칠했는데 여기를 보니까 여기가 사고 치네요. 누구도 칠할 수 있어요?
노란색.
노란 거와 초록색, 파란색이지.
네.
근데 노란색과 초록색, 파란색 같은 개념이야? 다른 개념이야?
다른
다른 노란색은 한,
어떻게 달라? 노란색은 아까 썼던 거야. 재사용이 가능한 썼던 거. 이거는 완전히
처음, 새거,
색,
그러면 같아 달라?
달라요.
달라요.
다르니까 구별해줘야 돼.
와.
음,
생각해봐. 썼던 놈 쓰는 거랑 새 거 쓰는 거랑 다르잖아.
네.
그러니까 여기는 나눠야 돼요. 헌 거와 새 거로.
오,
그럼 헌 거 한 가지지. 노란색. 됐니?
네.
그럼 여기 칠할 수 있는 거 몇 가지야? 빨로만 빼니까 몇 개 칠할 수 있어? 그때 마다마다 세 개. 얘 가?
네,
네.
자, 여기는 이때는 새 거는 몇 개 가능성이 있어? 새 거는 두 가지죠. 누구? 초록색, 파란색. 그럼 여기 초록색이라고 가정하면 여기 몇 가지야? 이때도 그때 마다마다 세 개지. 맞아?
네,
이거와 이건 반복이야? 서로 다른 거야. 헌 거와 새 거는 구별 가는 거니까 합이죠.
음, 네,
이해돼요?
네.
어려워요?
네,
그럼 이게 얼마야? 60이지?
네.
얘가 9니까 답은 540가지.
오,
무슨 놈의 색칠하는데 540개야. 540개 나와.
진짜요?
인간이 구별하기 어려워요.
와,
꼴랑 5가지 색깔을 이웃하는 경계면만 다르게 칠하는 방법이 540개라니까?
아,
A가 있고 B가 있고 이렇게 똑같이 할 거야. 그랬더니 어떤 놈이 선생님 저는 A는 이해가 됐는데요. 그냥 A, B, C, D로 풀래요. 상관없어요. 답이 똑같이 나와야 돼. 빨주, 노초, 파. 자, A 칠할 수 있는 거 몇 가지야?
다섯 가지,
5가지. 빨간색을 칠했어. 자, B 칠할 수 있는 거 몇 가지야?
네 가지,
네, 그때 마다마다 4개야. 그럼 여기 주황색을 칠했어. C 칠할 수 있는 거 몇 가지야?
세 가지,
3가지야. 노란색을 칠했어. D 칠할 수 있는 거 몇 가지야?
두 가지, 어,
구별됩니다. 이때부터. 주황색을 또 쓸 수 있어요. 구별해야 돼요. 주황색. 주황색 한 가지. 자, 여기 주황색 칠하면 여기 올 수 있는 거 몇 가지야? 3가지지. 순서 막 잡아도 상관은 없는데 이왕이면 구별하기 쉽게 하려면 난 D부터 칠해도 돼. 근데 고생 좀 해야 돼 그럼. 자, 그러면 여기는 뭐야? 새거. 준호 빼고 새거는 뭐가 가능해? 빨준호 빼고 초파가 있으니까 2 그때 마다마다 세 가지. 이것도 맞지? 답은 똑같이 나와. 근데 또 어떤 놈이 그러더라. 선생님 저는 D부터 칠할래요. 일단 배짱도 좋아. 그렇게 좀 하지 말라니까. 구별이 가면 색칠하게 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네.
네,
뭐 아까 방법이 이거 왜 지금 기억이 잘 나는 게 없네. 할 게 많은데.
뭐,
그래, 똑같은 걸 하는데 니네가 얼마나 잘하는지 봐야지.
아니, 아,
아, 아.
이거 색칠하는 거 총 몇 가지냐 이렇게 물어본 거야. 색깔은 5개야.
A 다섯 가지.
요게 달라진 거거든?
출퇴근하면 10시에 퇴근하지.
요게 붙었어. 어디부터 칠할래? A냐 B냐 C냐 D냐 E냐?
A,
A,
A 다음에 누구 칠해야 되니?
B,
C, C.
D죠?
네.
얘는 3개고 얘는 2개예요.
아, D라고 하는 거야.
그 다음에 누구 칠할 거야? C 아니면 B 선택해.
상관,
상관은 없다고 했잖아.
그리고 C 먼저 30분이지 않아?
C?
C.
B,
B?
C가 30.
D.
D,
자, 여기 칠할 수 있는 거 몇 가지?
아,
다섯 가지,
5가지.
다섯 가지.
그 중에 이렇게 안 쓰면 몰라.
네,
8.
빨이라고 써놔야 돼.
네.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이거 안 써놓고 선생님 그냥 할래요. 뭔 색깔을 칠했는지 기억도 못해요. 한 달 지나가면. 자, 그럼 여기 칠할 수 있는 거 몇 가지?
네 가지,
4가지. 주황색 칠했어.
네.
자, C 칠할 수 있는 거 몇 가지? 여기서 얘가 달라져요.
여섯 가지,
뭐 칠할 수 있어요?
빨간.
빨간색 칠할 수 있어요.
음,
헌 거 빨간색 헌 거죠?
네.
네.
그리고 새 거니까 뭐 쓸 수 있어요? 새 거니까 3개 있네요.
세 가.
빨주 빼고 노초파가 있어요. 그럼 빨간색을 여기 칠했어요. 빨간색이 이렇게 왔다고 쳐. 그러면 B 칠할 수 있는 거 몇 가지야? 빨 빼고
세 가지.
세 가지.
4가지죠.
네.
왜?
네.
주황색 아,
빨간색만 빼면 되잖아.
오,
맞아?
네.
자, 그럼 E 칠할 수 있는 거 빨주 몇 가지야?
네. 세 가지.
3가지죠.
네.
아직 이해 못했니?
주황색.
됐어요.
한 번 더 할게. 여기가 빨간색이면 빨빨이니까 여기 쓸 수 있는 건 4개야.
음,
그럼 여기는 3개야. 자, 이제 3개짜리 뭐? 노란색 쓰겠대. 그럼 여기 빨주 빼니까 몇 개와? 3개.
세 개.
이거와 이거는 구별 가는 거니까 팍.
아, 오,
이해 됐어 안 됐어?
됐어요.
됐어요.
색칠하기가 시험에 나오면 이렇게 하시면 거의 괜찮게 끝나요.
네. 네.
그 문제 하나 좀 볼게요. 야, 나 알아. 지금 뭐 하는지.
아,
899번을 한 거고 900번 봐. 900번 누구부터 색칠해야 돼? 네 가지 색깔이야. A야, B야, C야. 이왕이면 900번
없어.
B. B.
B부터 칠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붙어있는 거 B, A, C.
상관없어요.
B 칠할 수 있는 거 몇 개? 4개, 3개.
네 개.
됐니?
네.
그럼 여기 몇 개야? 3개지. B만, B, 이해 안 됐어? 네.
시험들 봐와.
네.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A가 있고 B가 있고 C잖아. 여기가 네 가지 색 중에 빨을 칠했다고 쳐.
네.
그럼 여기는 3개지.
네.
여기는 빨 빼고니까 몇 개? 3개. 9, 4, 36.
세 개. 오.
얘 가?
네.
자, 901번 봐.
네. 선생님, 이거 숙제인가요?
까불지 마. 아니야. 니네 어차피 못해.
<laughs> 네.
복습이나 해와. 오른쪽 그림에서 어디부터 칠할 거야?
음,
A야, B야, C야, D야. 상관없잖아.
네. 네.
B.
그냥 아무데나 칠해. A, B, C, D.
아, B, B, B.
뭐 어렵냐. 딱 또 이렇게 그리면 또 그림하고 다르다고 막 얘기할 거고. 어차피 다네.
<laughs>
좀 맞냐? A, B, C, D?
네.
지문지나요?
아씨, 나 지금 영어선생님 가는 거 보니까 환장하겠네. 가야 되는데. 자, 여기 몇 가지 색깔 칠한대?
네 가지요.
아,
네 가지.
네 가지. 그럼 여기 몇 개? 네 가지지?
네.
빨. 여기는 세 가지야.
네.
주. 여기는 나눠야 돼.
네 가지.
빨간색도 쓸 수 있어.
와.
헌 거.
음,
빨. 그리고 나머지 두 가지 색깔이 있지.
네.
네.
자, 빨을 칠했을 때 칠할 수 있는 거 여기 몇 개 남았어? 세 개 남았겠지.
세 개.
네.
네.
자, 여기가 만약에 빨이 아니라 노랑이 왔어. 그럼 몇 개?
두 개.
두 개밖에 없어.
둘.
그럼 여기가 12 곱하기 여기는 합이니까 7이니까 답은 84개야.
와.
우와.
902번.
아,
다섯 개 영역을 다섯 가지 색깔 준대. 같은 색을 좋아한다고 너너너너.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아, 근데 마음 급해지셨다며요.
장난아? 그래도 할 건 해야지 이 사람들아.
아,
아 진짜 니네 너무 심해. 씨.
그래, 정민아, 공부 좀 하자.
그럴 수도 있지.
이거까지만 할게.
네.
다음 시간엔 더 중요해. 어디부터 쳐야 돼?
A.
A부터 B부터 C부터 D. 선생님 저 C요. 아, 뒤질래?
A요, A, A.
A가 네 군데야. 지배자란 말이야. A, B, C, D, E.
A, A.
자, A에 칠할 수 있는 거 총 몇 가지 색깔이야?
어, 다섯 가지.
다섯 개야, 다섯 개. 그럼 빨, 빨,
아, 대박이다.
알, 주, 노, 초,
주, 노, 초, 파. 자, 빨이니까 빨이 지배자니까 여긴 변함이 없어. 5. 자, 빨을 칠했으면 B 칠할 수 있는 거 몇 개? 4.
아,
네.
그럼 여기는 주, 여기 노, 여기도 변함 없네. 맞아?
3, 4, 2,
자, D 입장에서 보니까 D는 뭐니? D는 주황색을 쓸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요.
주황색 쓸 수 있지.
네.
있어요.
주황색 빼면 빨, 주, 노니까 초파 여기 2지.
있어요.
네.
여기는 한 가지고 이해돼?
네.
자, 여기가 주황이 왔어. 그럼 빨주 빼니까 몇 개 와? 3개.
네.
이해되지?
네.
조인기 이해돼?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여기 초록이 왔어요. 그럼 여기 몇 개 와?
두, 아니, 세,
빨, 주, 초.
아, 네.
빨, 주, 초. 그럼 노파잖아, 노파.
<laughs> 두 개, 두 개.
네.
두 개,
이거와 이거는 합이 이게 얼마야?
합. 60.
60. 여기 얼마야? 7이지.
4, 7.
네.
그러면 6, 7에 42.
42,
답
42.
520.
420까지 4번.
와,
와, 너무
와.
네, 일단 끊어주세요.
좋다.
복습.
감사합니다.